안녕하세요.
NR과
참솔의 금주의 시사입니다. 평창 동계올림픽이 얼마 남지 않은 가운데 국민들은 물론 축제를 즐기려는 세계인들의 관심을 듬뿍 받고 있습니다.
평창올림픽은 아시아에서 세 번째로 개최되는 동계올림픽입니다. 그럼 평창이 올림픽 개최지로 선정되었던 순간 함께 보시죠.
평창.
본 올림픽 경기는 2018년 2월 9일부터 25일까지 진행되며 이어 패럴림픽 경기가 3월 9일부터 18일까지 개최될 예정입니다.
이번에 새로 지어질 경기장 건립과 환경 조성들의 준비 과정들이 전반적으로 잘 준비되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스러운 부분들도 분명 있는데요. 기존 시설만 가지고 동계올림픽을 치르기 힘든 국가인 만큼 새 시설들에 대한 막대한 예산을 투자하였습니다.
그에 비해 과연 올림픽이 끝나고도 지속적으로 시설들과 주변 환경들을 유지하고 활용할 수 있을지에 대해 우려가 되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여러 가지 어려운 국내 현안들에도 불구하고 막대한 돈을 투자해 올림픽 개막 준비에 많은 힘을 쏟고 있습니다.
따라서 올림픽 유치가 맹목적인 열망에 의해 결정된 것은 아닌지 돌아보는 시각도 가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금주의 시사의 참솔 조연아,
NR 김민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